찬송가 사백삼십이 장 찬양합니다. 사백삼십이 장. 사백삼십이 장 찬양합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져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다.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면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다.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사무엘상 이십일 장 구약성경 사백사십오 페이지, 사백사십오 페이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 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하여 이제 도망가는 그 내용 중에 참 극심한 두려움에 이제 휩싸여서 다윗이 조금 못 볼 걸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굉장히 좀 불안하고 그리고 두려워하는 그 마음, 그, 그 마음 상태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극에 달았으면 적국인 블레셋으로 어, 가드는 블레셋에 있는 그 성읍의 하나죠. 블레셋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얼굴을 어, 최대한 알아보지 않게, 그러니까 얼굴을 알아보면 이제 나는 죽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블레셋으로 피신합니다. 그러니까 어, 사람에 대한 어, 그런 두려움이죠. 그리고 사람에 대한 어, 상처가 참 심해질 때 다윗은 솔직히 말하면 무슨 잘못했습니까? 잘못이 없습니다. 어, 다윗이 그 왕궁으로 처음에 들어올 때도 그냥 들판에서 양이나 치던 그런 목동이었는데 단지 사울 왕의 그 두통과 그리고 악령에 시달릴 때 단지 그 수금을 이렇게 타기 위해서, 그것도 이렇게 자진해서 들어온 게 아니라 그 신하의 추천에 의해서 그냥 왕궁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왕을 위해서 그냥 수금을 탔을 뿐이고요. 그리고 또 블레셋 어, 그 큰 장수 골리앗이 쳐들어왔을 때 그냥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갔지만 왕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싸웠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잘못을 해서 그렇게 도망다니고 피신하면 그건 또 어떻게 보면 죄책감도 있고 뭐 회개도 있고 그러는데요. 잘못이 없어요, 다윗이. 그러니까 그냥 사울 왕의 그 시기와 그 질투로 인해서 지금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사람에 대한 상처가 참 우리가 살아갈 때, 참 극심할 때는요, 기도가 잘 안 됩니다. 사람에 대해서 상처를 받고, 사람에 대해서 배신을 당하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지금 불안한 상태, 두려운 상태에 있으면 기도가 잘 안 되고 예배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 간의 그런 불화와 그리고 다툼, 그리고 배신, 모함, 그런 일이 있을수록 당한 사람들은요, 예배 자리가 잘 안 돼요. 그게 내가 집이 지금 어, 불안하거나 또 물질 때문에 내가 지금 걱정하거나 자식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걱정하거나, 그때는 기도가 잘 됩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상처를 받고 그러면 기도가 잘 안 된대요. 그리고 예배에도 은혜가 좀 안 된대요. 특히 이제 가끔 보면 이제 목사님과 성도 간에 불화가 있다면 그 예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앞에 앉으신 분이 상처받고 저기 뒤에 앉아 계시고, 때로는 기둥 뒤에 이렇게 이렇게 왜, 왜요? 어, 목사님께 상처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가고 이렇게 가고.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불화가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면 기도가 안 되고 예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그 다윗도 쫓기고 쫓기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블레셋까지 갔는데 뭐 기도했다, 뭐 찬송했다 그런 말이 한 번도 없습니다. 사울보다 강할 수 있습니다. 사울은 왕이지만 사울도 싸움 잘해요. 근데 다윗 보니까 믿음으로 골리앗까지 이기는 그런 실력이면 사울 왕 못 해보겠습니까? 근데 다윗은 그래도 여러분 참 어, 기름 부음 받은 자를에 대한 굉장한 그런 규칙과 룰과 그걸 굉장히 지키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저 사람이 나를 해하려 하는데 내가 저 사람과 싸울 수도 없고, 그러니까 도망 다니면서 이렇게 상처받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두려움 앞에 있으면, 오늘 참 이게 두려워했다라는 구절이 있는데, 두려움 앞에 있으면 사람들의 그 특징 중 하나가 판단력과 분별력이 흐려집니다. 그러니 블레셋으로 가는 거예요. 블레셋은 하나님을 모욕했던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물며 거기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우린 불안하고 두려우면 자칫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러니까 차 타고 다닐 때 가끔 이렇게 막 이렇게 브레이크가 고장나고 급발진되면 그 순간, 그 순간 판단력이 흐려진대요. 그래서 들이받고 사고 나고 뭐 기어를 이렇게 어? 올리거나 끄거나 그런, 그게 어떻게 보면 쉬운데 순간 불안하니까 판단력이 흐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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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들이받고 사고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단력이 이렇게 흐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스 그 이렇게 왕이 이제 가드 왕이죠. 설마 블레셋 그 아, 거기 가드에 갔을 때 나를 알아볼까? 이제 그 생각하고 갔는데 이 아기스의 신하들이 단번에 알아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다윗을 왕으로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물론 왕이라서 왕이라 했겠습니까? 저 사람은 사울보다 더 뛰어난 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그, 그 유행하던 노래를 <laughs> 이미 알고 있어요, 가드 사람들이. 어, 그래서 뭐 천천히요, 만만히요, 저 사람이 천천히요, 저 사람이 만만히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니까 다윗이 더 불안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그 십이 절, 어, 십이 절, 십일 절부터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십이 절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러니까 어? 어떻게 알았지? 하면서 이제 두려워했다라는 것입니다. 아, 나를 알아봐? 이제 그러면 이 아기스 왕이 혹시나 또 나를 해하지 않을까. 그런데 어, 불안하고 두려울 때 여러분 또 어떤, 어떤 특징이 나타나면 자꾸 자꾸 거짓말을 하게 되고 자꾸 자꾸 피하려고 온갖 어, 비굴함이 또 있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저는요, 다윗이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고 하나님 그 이름으로 나아갔고 그렇게 어쩔 때는 굉장한 신앙을 가진 그런 위인으로 여러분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영락없이 우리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비슷해요. 비슷해. 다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갈 수 있는 양 같아요. 양. 네. 그러니까 오늘도 믿음으로 나갔어야죠. 믿음으로 나갔어야지. 그, 그 적국 왕 앞에서 어떻게 행동합니까? 미친 사람처럼 갑자기 뭐 어떻게 했죠? 미친 사람처럼 그들 앞, 어, 십삼 절 그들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고 침을 수염에 흘리매. 네. 그러니까 연기를 한 거죠. 어, 내가 미친 척하면 나를 건들지 않을 것이다. 네. 근데 다윗으로서는 우리의 그 성경을 보고 다윗을 경험했고 읽었던 우리의 그 심정으로서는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참 비굴했죠. 그리고 자존심도 그냥 하나도 그냥 자존심 생각하지 않고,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아, 살려고 그런 거 아니야, 살려고. <laughs> 아, 아, 살려고 그런 거 아니냐고. 그리고 막, 막 미친 척 하는데. 근데 이제 그 앞에 용맹함, 믿음, 이걸로 볼 때, 아, 다윗이 굉장히 두려웠고 불안했다. 그건 인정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그 가운데 정직하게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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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가 이렇게 왔다, 왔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웬만하면 돌아가지 말아요. 피해서, 말씀을 피해서, 신앙을 피해서 돌아가야지. 그러다가 여러분 어때요? 가나안에 사십 년 걸리는 거예요. 근데 그냥 돌진하면, 그냥 믿음으로 정면 돌파하면, 아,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 배에 사공으로 계신다. 나, 나 두려움 없다. 두려움 없다고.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어때? 정직하게 또 깨끗하게 정면 돌파하면 하나님이 때로는 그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얻게 해주고 또, 또 건수를 만들어주고 일을 하게 하고. 근데 자꾸 피해서 피해서 돌아가.
아이 무슨 뭐 교회 다니시는 것 같은데요 하셔서 아니야 뭐 그, 아이 그냥 다니는 거지 뭐. <laughs> 하면서 네, 아, 왜? 혹시나 내가 뭐 불의와 때로는 깨끗하지 못함, 정직하지 못함 그런 일에 혹시나 비, 비칠까 봐. 근데 정면 돌파하면 금방 끝나는 싸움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꾸 자꾸 피하고 돌아가고 하니까 사십 년 걸린 거예요, 가나안까지. 그냥 나가면 일주일 걸려요, 일주일. 싸우면 칠 일, 피하면 사십 년. 이게 여러분 광야에서 가나안까지 그 거리예요. 자꾸 믿음이 식어져 버리고 성도인 척 그냥 이렇게 하지 않고 돌아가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 그, 그 속담이 있죠. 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근데 참 이건 어, 신앙인답지 못한 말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아이들한테, 자녀들한테 야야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돼. 괜찮아. 어떻게 해서든 서울만 가면 돼. 근데 그건 바른 말이 아니에요. 야, 서울 못 가도 똑바로 가라. 오늘 안에 서울 못 가도 똑바로 가. 온갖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가려고, 세상 살려고 하지 말고 서울 못 가도 똑바로 가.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못 갈 것 같지만 똑바로 가면 하나님이 서울 가게 해줘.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승부를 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합한 자고 하나님 앞에 용맹스러운 그런 주의 군사로서는 오늘은 좀 보여서는 좀 안 될 그런 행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와 똑같습니다. 아, 저라도 혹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일반 사람이라면 목숨 건지기 위해서 그랬을 수 있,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고, 그러니까 여러분 어때요? 어, 우리가 약하고 우리가 부족하죠. 이럴 때 우리가 다 하나님 붙잡고 사람에게 그 상처받았을 때, 흔히 말해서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이 상처받는 게 뭡니까? 사람들의 말이에요. 말. 말. 내가 없어서 상처받는 게 아니라, 내가 우리 자녀가 못돼서 여러분 그렇게 상처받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다가 툭 던진 말, 그런 말 때문에 상처를 받아요. 그래서 막 시험 들고 불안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도 안 돼. 예배도 안 돼. 교회도 나오기 싫어. 이럴 때는 말씀만 붙잡고 있는 거예요. 말씀만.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들려오는 그 말, 그 말을 이, 이기려면 말씀으로 이겨야 됩니다. 말씀을 통독하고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나를 위로해 주시고 말씀으로 또 나에게 도전을 주시고 나가게 하시고 힘내게 하시고, 말은 하나님 말씀으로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심란할 때, 어떤 권사님이 나에게 그냥 어? 무시했을 때, 그럴 때는 말씀 붙잡고 그냥 그냥 읽어요. 그냥 읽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으로 내 마음과 내 상처를 치유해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피하지 마세요. 성도라고 피하지 마시고 숨기지 마시고 어, 미친 척하지 마시고, 이렇게 다윗처럼 그냥 당당하게, 아 그냥 하나님의 이름으로, 창이 있어도 칼이 있어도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는 그런, 어, 오늘은 다윗이 조금 부족한 면을 보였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될 수 있어요. 예, 그 두려움 가운데 우리도 신앙으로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 크리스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이 세상에서 당당하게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저희들이 때로는 비굴해지고 때로는 자녀다운 모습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항상 당당함으로, 정면으로, 그리고 크리스찬의 모습으로 꿋꿋하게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상처받을 때, 두려울 때, 불안할 때 피해가지 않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님 무너지지 않은 그런 아버지 마음을 심어주시고 말씀 앞에서 승리하고 위로받고 다시금 일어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가정을 위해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